타고난 사주 자체가 이제 많이 외로운 사주를 갖고 태어나다 보면 당연히 사람한테 집착이라는 거를 하게 된다고.
네.
사회에 대한 불신, 불만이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.
네.
그럼 이제 또 그런 게 잘못된 사랑으로 번질 수도 있는 거고, 최소한 내가 만나는 사람이 어떤 성향인지는 한번 확인을 해라. 그리고 궁합이 맞나 안 맞나는 확인을 해라.
아. 어. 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잘 지내셨죠?
네, 네.
이렇게 또 촬영이 끝나고 또 선생님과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, 사실 요즘에 스토킹 범죄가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최근에도 뭐 하늘나라로 갔지만 이제 신당역에서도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, 이제 좀 선생님 무속인이시잖아요.
음, 네, 예, 예. 네.
이제 이런 부분에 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.
아, 글쎄요. 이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돼?
네.
일단 세상의 변화가 만들어 놓은 하나의 병이겠죠.
네.
그 다음에 이제 뭐 그분들의 또 이제 무속적으로 좀 들여다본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뭐 사주랑도 연관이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,
왜냐하면 둘 사이에 어떤 뭐 궁합적인 부분도 있을 수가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그렇지 않으면은 그 스토킹을 하는 쪽 자체가 뭐 나쁜 기운에 빙의가 됐을 수도 있고, 아니면 타고난 사주 자체가 조금 이제 정신적으로 좀 멘탈이 깨지기 쉬운 그런 사주, 아니면 또 외로운 사주, 그럴 수도 있고, 또 한 가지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스토킹을 당하는 쪽이 좀 수가 사나울 때, 내가 좀 수가 사나울 때, 보통 크게 나누면 한 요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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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. 사실 이 스토킹을 하시는 분들 사주에서도 이런 할 거다, 약간 이런 것들도 보이시나요?
네네네. 네. 그런 게 좀 있을 수는 있죠. 왜냐하면은 타고난 사주 자체가 이제 많이 외로운 사주를 갖고 태어나다 보면 당연히 사람한테 집착이라는 거를 하게 된다고.
네. 네.
내 사주가 외롭다 보면.
음,
그게 또 특히 이성일 경우에는 그게 정말 사랑일 수도 있고, 왜 스토킹하는 이유가 그거잖아. 사랑해서 할 수도 있고, 또 하나 또 다른 경우는 소유욕이나 지배욕일 수도 있고, 내 거라는 어떤 그런 뭐 그런 강한 뭐 지배욕?
네.
그런 거일 수도 있잖아요.
네.
근데 그런 게 이제 사주팔자 자체에 보면 멘탈적으로 조금 그런 약하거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병이 들기 쉽게끔 타고난 사주도, 예민하게 타고난 사주들이 있단 말이에요.
음. 사실 이 스토킹 범죄로 지금 고통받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, 스토킹하는 사람을 떼어낼 수 있는 무속적인 방법도 있을까요?
네네네네. 지금은 이제 스토킹이라고 하지만, 그렇게 이제 옛날에는 집착하는 분들을 이제 조금 왜냐하면은 내가 해를 안 입어야 되니까 좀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하는 그런 이제 예방이라든가 비방은 뭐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고는 있죠.
네. 네.
그 다음에 또 내가 너무 그리운 사람이 있으면 또 그 사람하고 또 다시 인연을 짓게 하는 그런 방법도 있고, 예, 방법은 있습니다.
음, 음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사람과 떼고 붙일 수 있는 비방법은 옛날부터 내려온 게 있다.
그렇죠. 네네네네.
이게 그리고 이제 또 스토킹을 좀 피할 수 있는 방법.
네.
또 선생님께서 개인적으로 생각하셨을 때 좀 이 여성분들이 좀 어떻게 하면 좀 스토킹 범죄를 피할 수 있고 좀 어떠한 남자를 안 만나면은 이런 피해를 줄일 수 있다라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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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내가 이제 이렇게 방어를 할 수 있는 거라고 하면은 일단 여자분이 좀 처음부터 좀 단호해야 돼요.
네. 음,
처음부터 그거를 갖다가 좀 민기적 민기적 되고 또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뭐 잘못했다 뭐 했다 막 그렇게 하면은 또 마음이 약해져 갖고 계속 이제 받아주고 받아주고 하다 보면은 안 된단 말이야.
음, 네,
그러다 보면 이제 상황이 그렇게 최악까지 가는 거예요. 그렇다고 사람이 한번 처음부터 이렇게 무 자르듯이 자를 수는 없으니까 두세 번의 기회는 줄 수 있어, 당연히.
네,
근데 이게 정도가 심하다고 하면은 어느 순간에 단호하게 강하게 잘라서 얘기를 하시고 그다음에 주변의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. 왜냐하면 뭐 이런 흉기들이나 이런 것도 너무 구하기가 쉽잖아.
맞아요.
노출도 많이 돼 있고, 그러다 보면 그렇게 큰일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단호해야 되고, 그다음에 일찌감치 주변의 도움을 받아라.
네네. 음,
그렇게 하셔야 이제 조금 내가 어느 정도 이제 방어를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다음에 또 뭐 물어봤지?
이 스토킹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남자들의 좀 특징이라든가 좀 관상적.
응. 아, 아, 아. 음, 음. 네네네. 그런 사람들의 이제 그런 게 빠지기 쉬운 사람들은 제가 말씀한 것처럼, 남자인데 많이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.
음,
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들이 옆에 없으면 막 진짜 막 불안해가지고서 막 수시로 막 전화로 확인을 한다든지 뭐 그런 사람들이라든가 아니면 너무 예민해갖고 내가 뭐 어떤 거나 했을 때 그런 것까지도 일일이 다 따지거나, 다 간섭을 해야 되고 참견을 해야 되고 그런 사람들은 좀 위험하다.
예, 예, 예. 어, 네, 어,
근데 이거는 뭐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는 뭐 크게 얼굴만 봐갖고서는 뭐 안 해. 왜냐하면은 뭐 진짜 누가 봐도 막 잘생긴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도 스토커가 될 수가 있는 거고.
맞아요.
또 이런 사람도 있잖아. 너무 이제 뭐 인물이 됐든가 뭐가 됐든가 좀 사회적에 잘 적응을 못하는 사람들은 스스로가 이제 좀 많이 사회에 대한 불신, 불만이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.
네.
그럼 이제 또 그런 게 잘못된 그런 잘못된 사랑으로 번질 수도 있는 거고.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뭐 지금은 세상이 그래서 그래요.
음,
근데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상대방이 착각을 하게 하는 경우들도 있어.
음,
분명히. 왜냐하면 나는 진짜로 그냥 뭐 좋은 뜻에 조금 친절한 것 뿐이지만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 오해를 할 소지들은 충분히 있단 말이야.
음, 오해를 할 수도 있다. 어,
특히 그 대상이 남자일 경우들에는 더 좀 심하지. 왜냐하면 여자분들이 그렇게 하면 남자분들은 더 많은 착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.
아,
그거는 뭐 이 세상에 남녀를 만들어 놨을 때 남자가 이성에 끌리게 더 만들어 놓은 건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너무 과도한 친절은 좀 자제를 하셔야 된다.
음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호의가 오해가 될 수가 있다.
그렇죠.
어,
우리가 뭐 요즘은 세상이 좋잖아요. 뭐 무당한테 점을 보고 뭐 전화로도 보고 뭐 영상으로도 보고 그다음에 뭐 쉽게 주변에서 보는 뭐 타로도 있고 또 웹 같은 것들도 많잖아.
음. 네.
뭐 이런 뭐 사주를 보는 웹 같은 것도 많잖아. 그러면 최소한 내가 만나는 사람이 어떤 성향인지는 한번 확인을 해라. 그리고 궁합이 맞나 안 맞나는 확인을 해라.
아. 아, 그거 좀 좋은 방법이네요.
그러면 예. 얼마든지 요즘은 쉽잖아.
음.
근데 이게 우리가 지금 뭐 큰 사건들만 이렇게 뉴스에 나오고 대두되지만 정말 뭐 말도 안 되게 손님들도 상담 오시는 분들 보면 그래요. 막 진짜 무슨 데이트 폭력이라든지, 그 다음에 뭐 부부간에도 뭐 남편이 뭐 집 밖에도 못 나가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, 그 다음에 또 뭐 연인 사이에도 진짜 막 헤어지고 싶은데 놔주지를 않고 막 전화를 계속 괴롭히고 그런 경우들이 이런 뭐 진짜 이런 짜잘짜잘한 것들은 주변에 많이 있단 말이야.
음. 네. 네.
근데 이런 일이 있을 때 항상 그 여자분이 됐든 남자분들이 됐든 너무 당황하거나 피하지 마시고 조금, 왜냐하면은 이게 내가 약해 보일수록 상대방들은 나를 더 잡아먹으려는 게 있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조금 강경하게 대응을 하시고 내 혼자 힘이 안 될 때는 꼭 어쨌든 간에 주변에 뭐 부모님이 됐든 아니면 지인들이 됐든 아니면 뭐 경찰분들의 도움을 받든 꼭 도움을 받아라.
음.
그래야 훨씬 해결이 빠르다. 그렇게 해야 돼. 왜냐하면 뭐 보복이라는 게 두려워서 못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.
맞아요.
그렇잖아요.
네.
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나한테 오히려 더 저렇게. 근데 그런 거에 자꾸 더 끌려가다 보면은 내가 상대방한테 잡아먹히는 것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.
음.
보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
음.
정말로. 그런 미친 짓을 할 만큼 이 완전 또라이 되는 사람들이 그렇게 확률로 제가 무당으로 봤을 때도 많지는 않단 말이에요.
음. 음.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을 봤을 때 그렇게 좀 정신 나간 사람들이 많진 않다.
네네네네. 네.
그래서 좀 이런 것들을 좀 미리미리 좀 통해서 음.
그렇죠. 더 커지기 전에 빨리빨리 그런 게 벌어졌을 때 바로바로 수습을 하는 게, 왜냐하면은 그렇게 함으로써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상대방한테도 좋은 거야. 상대방한테도 빨리 포기를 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줘야 그 사람이 포기를 하지, 어떤 여지라든가 미련을 남겨두게 되면은 그게 더 점점 점점 집착이 되고 이런 잘못된 표현 방식이 되는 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나도 위하고 상대방을 위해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해서 빨리 끊어내라.
음.
그래야 고통이 적다.
와, 명심하겠습니다.
네. 네, 네.
감사합니다.
네.